안녕하세요 여러분, 잠생이부인이에요. 요즘 성남모란시장에 홍시, 단감, 반시, 대봉감 진짜 쏟아졌어요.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감시세 한번 알아보러 구경 가요.
뭐 대봉시 드려요? 이만 오천 원씩 가져가세요. 한 짝에 이만 오천 원. 이만 오천 원? 이 안에 한 바닥 떠 있는 거예요. 네네네. 떠 있어요.
대봉감 정말 크죠? 어, 한 박스에 한 마흔 개 넘게 있는 것 같아요. 어, 단감보다 대봉감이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. 다양하게 있지요? 이만 팔천 원, 이만 삼천 원 요렇게 하는데 아, 정말 저렴한 것 같아요.
진짜 좋네요.
마트에서 이런 거 사려면 꽤 비싸잖아요.
아유, 흠집도 없고 깨끗하네, 사장님.
역시 모란장이 진짜 싸요. 감들도 깨끗하고 어, 뭐 많이 흠집이 있거나 하지도 않고 참 좋더라고요.
냉장고 넣어놓고 먹는 거예요?
아우 이뻐라.
좋기는 진짜 좋네요.
아, 여기는 가격이 더 저렴했어요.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. 뭐 크기 따라 어, 개수 따라 틀렸지만 아, 이 정도면 정말 저렴하죠?
괜찮.
이 집은 어, 감 종류도 대봉, 홍시, 단감 다 있었고요. 과일들도 여러 개 팔고 계셨는데 어, 가격들도 여러 가지로 많더라고요. 만 원에 막 열 개, 열두 개. 단감들도 아주 깨끗하고 큼지막하니 종류도 많고 뭐 아홉 개 만 원, 열네 개 만 원, 열 개 만 원 다양하게 있었어요. 요즘 한참 나오는 귤도 이렇게 많고요. 여기도 어, 알은 좀 작았는데 그래도 십 킬로그램 이만 원이면 정말 혜자지요?
아우, 연시 정말 달콤하고 맛있겠죠?
얘는 얼마예요?
음, 보통 스무 개에 팔천 원 정도 비슷하더라고요, 가격은. 이렇게 한 바구니에 오천 원, 만 원씩에 파는 단감도 있었어요. 정말 크고 좋더라고요. 연시도 있고. 아, 여기 대봉감 이건 십 킬로그램에 만 팔천 원이네요. 엄청 저렴하죠? 알은 작아도 정말 혜자네요. 오늘은 이렇게 성남 모란시장에서 어, 대봉감, 홍시, 단감 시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어, 맛있는 감 구매 원하시면 기회 되시면 모란시장에 한번 들려보시길 추천드리고요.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